이사야 일 장 십구 절에 보면 오늘 우리 중요한 말씀의 핵심이잖아요. 함께 읽어보시죠. 시작.
너희가 즐겨 순종하면 땅의 아름다운 소산을 먹을 것이요.
와, 순종하는데 즐겨서. 야, 이거 쉽지 않아요. 순종을 즐겨라? 여러분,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뜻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계획되지 않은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에게 떨어뜨려 놓으셨을 때 즐겁게 순종합시다. 그러면 이 땅에 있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즐겁게 순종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예요. 신명기 일 장 삼십육 절에 여분네의 아들 갈렙을 등장시켜요. 근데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성경에 나와 있죠. 온전히 여호와께 뭐 했대요? 이거부터 시작해요. 그랬더니 결과까지 나오죠. 그는 그것을 뭐 할 것이요? 볼 것이요. 그가 밟는 땅을 내가 그와 그의 뭐 하고요? 자손에게 주리라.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뭘 했는데요? 오늘 우리 말씀 제목이잖아요. 순종. 열두 명의 정탐꾼 중에 여호수아와 갈렙이 딱 스탠바이가 되죠. 이들이 어디 가죠? 가나안 땅에 미리 정탐하러 들어가요. 여호수아와 갈렙은 순종하는 마음으로, 같은 마음으로 출발합니다. 근데 다른 마음으로 왔어요. 왜냐하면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미혹한 그 땅을 보고 다른 열 명은 같은 마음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두 명만 다른 마음으로 왔어요. 그게 뭐의 차이일까요? 순종의 차이. 본질적 순종을 깨달은 거죠. 그 모든 이스라엘에게 약속한 땅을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으면 우리 뭐 하면 돼요? 순종. 그래서 갈렙은 성경에 뭐라고 써 있어요? 온전히 따랐고, 성경에 나와 있죠. 이사야서에서는 기쁨으로 순종하고, 이 갈렙은 온전히 순종. 오늘 이 두 가지만 기억하고 가십시오. 아, 내가 이사야 선지자처럼 기쁨으로 순종하고, 내가 갈렙처럼 온전히 순종하리라. 이거 하나만 하면 돼요. 그러면 그 모든 것 다 하나님이 주신다는 거예요. 땅의 아름다운 것들을 허락하게 하시고, 또 그 땅을 우리 자녀들과 그 다음 세대까지 다 허락해 주신다. 우리 강화 하늘중앙교회가 순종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아름다운 교회 됐으면 좋겠습니다.